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만에 어, 지수가 좀 반등을 해준 것 같습니다. 음, 코스닥을 보면 어, 플러스 영 점 구 퍼센트, 코스피가 일 점 이 퍼센트 올랐네요. 요즘 시장이 상당히 안 좋은 거에 비해서는 나름대로 오늘 시장이 조금 반등을 준 것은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보셨겠지만은 오전장에는 사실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오후장에 나름 좀 반등을 준 것인데 요즘 시장이 굉장히 날카롭죠. 오늘 시장을 한번 둘러보면 고점에서 무너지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마 이번, 이번 달 내내 아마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 모두들 매매한데 조심스럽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 그런 종목들 한번 제가 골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내일 관심 종목으로 볼 때는 내일 특징주는 지금 보고 계시는 씨엠에스가, 아, 씨메스죠. 내일 상장을 합니다. 음, 씨메스는 인공지능 로봇 솔루션 기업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요즘 트렌드에는 맞는데, 어, 내일 시장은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해줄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해필이면 또 내일 목요일인데 과연 시장은, 시장은 어떤 식으로 할까, 그런 관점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시장 간단히 한번 둘러볼게요. 오늘 시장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은 단 두 종목밖에 없었습니다. 드림어스 컴퍼니도 거의 장 마감 때 들어간 종목이죠. 오늘 아이큐 한 종목만 아침에 한 열한 시 정도에 들어가고 나서 이놈이 그래도 하루 종일 버텼지만 정말 오늘 상종목들이 아침에 몇 종목이 붙었거든요. 붙었지만 결국은 다 버티지를 못하고 다 무너져 버렸죠. 오늘 분위기가 다 어땠냐 하면, 예를 들면 태성을 보면 태성을 아침에 시가에서 치고 올라가가지고 오늘 고점에 보면 이십사 퍼센트까지 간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오늘 꼬리가 보면 저가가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요즘 분위기가 지금 이렇단 말이에요. 태성뿐만이 아니고 오늘 상승을 했다 밀어붙인 종목들, 비엘팜텍 같은 종목도 보면 아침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들어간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종가상 지금 이렇게 일 퍼센트대를 맞췄단 말이에요. 요즘 분위기가 항시 이렇습니다. 그래서 매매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조금 난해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어, 월말까지는 최대한 배트를 짧게 잡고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자, 오늘 진행했던 우리 종목들 한번 복귀하면서 수정 보완할 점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이지 플러스, 우리가 이 날짜에 상한가로 보유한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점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죠. 장매매로 보면 요 근래에 들어서는 참 깔끔하게 수익을 챙긴 종목으로 기억에 남네요. 음, 상매매는 이렇게 통으로 먹는 매력이 좀 있죠. 음, 그런 점에서 와이지 플러스가 오늘 어, 그래도 이번 주에서는 나름대로 상매매 수익으로서는 나쁘지 않은 어, 결과를 주었습니다. 아침에 시가는 별로 안 좋았죠. 하지만 어, 오늘 어, 고점이 이십육 퍼센트입니까? 까지 올라가 주면서 어, 이틀 동안에 거의 이십육 점 칠 퍼센트네요. 이틀 동안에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제 주었는데 상수익으로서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와이지 플러스는 오늘 우리 데이팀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데이팀 오늘 우리가 진입한 단가는 사천육백 원이었습니다. 이 지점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급등을 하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일 퍼센트대 아닙니까? 오늘 이십육 퍼센트대까지 깠으니까 총수익이 여기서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죠. 오늘 데이팀도 오늘 섭섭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종목 하나만 가지고도 지금 상팀과 데이팀들이 오늘 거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이제 먹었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와이지 플러스는 오늘 이 지점도 우리가 참 선택을 잘했죠. 잘했고, 어, 좀 흔들림은 있었습니다만은 굳건하게 오늘 잘 좋은 수, 어, 수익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좀 시간에 보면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서 움직이고 있는데 내일 또 흐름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내일 보면서 한 번 더 인사를 해보도록 하죠. 와이지 플러스 오늘 양수겹장으로 좋은 수익 대단히 좋았습니다. 자, 전일 보유하고 넘은 종목 중에 한일단조도 보유를 하고 넘었지 않습니까? 한일단조 역시도 일 번 자리 여기 우리가 이천육백 원 기준가로 우리가 진입을 해서 수익을, 어, 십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안고 상한가로 보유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상한가로 보유해서, 그리고 오늘 고점까지 오늘, 음, 전일 보유하고 오신 분들은 오늘 사십이 퍼센트 정도 그 정도까지 수익을 이렇게 거두게 됩니다. 전일 보유하신 분들은 또 그런 식으로 수익을 챙기게 되고, 오늘 다시 우리는 삼천 원 없는 분들은 삼천 원 단가로 다시 진행을 되었습니다. 이 지점이 되겠죠.
여기서 다시 급등을 하면서 오늘 당일 수익만 해도 한 이십이, 삼 퍼센트 또 나왔죠. 그래서 한일단조도 전일에 우리가 수익을 안고 상한가로 보유를 하게 되고 그것을 오늘 고점까지 끌고 가서 전일 보유분들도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고, 오늘 어제 없는 분들은 오늘 다시 또 진입을 해서 다시 또 섭섭치 않게 또 수익을 챙겼으니까 한일단조는 어떻게 보면 오늘 뭐 여러모로 뭐 아픈 마음도 달래주고 어제 좀 일찍 먹은 사람들은 속이 쓰렸을 거 아닙니까? 어, 그런 사람들도 오늘 또 달래주고 전일에 조금 떨리지만은 끝까지 승부를 본 사람들은 또 그만큼의 또 고생한 보람만큼의 수익을 주게 되고, 그래서 한일단조는 뭐 요래저래, 어, 양쪽의 마음을 다 달래준 오늘 그런 트레이딩이었어요. 오늘 한일단조는 참 효자스러운 친구라고 정말 말해주고 싶습니다. 오늘 한일단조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스페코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보너스 수익이죠. 우리가 짝꿍 매매나 추종 매매는 우리도 자주 하는 편인데, 어, 스페코는 사실 어제 제가 조금 놓친 부분이 있어서 조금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이기도 하죠. 오늘 한일단조가 아침 시가가 안 좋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일단조가 머뭇거릴 때 스페코도 많이 흔들렸거든요. 시가가 마이너스로 출발됐으니까 말이죠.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출발했단 말이죠. 한일단조가 시가, 시가가 이 퍼센트대 출발했으니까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한일단조가 바람을 잡고 올라가는 그 시점에 우리는 오천 원 단위로 가격을 잡았습니다. 여기서 기준점을 잡고 정말 깔끔하게 십 퍼센트 딱 챙겨 놨죠. 깔끔하게. 그래서 이런 보너스 수익은 정말 편안한 수익이거든요. 사실 매매를 하면서 하루 종일 매매를 하면서 정말 통으로 십 퍼센트를 깔끔하게 먹는 그런 종목을 정말 만나기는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매매, 우리가 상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십 퍼센트짜리 먹는다, 삼십 퍼센트짜리 먹는다, 또 하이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성공을 하면 또 큰 수익을 얻기도 하지만은 실제로 일반적인 참여자들이 정말 한 종목을 탁 진입을 해서 딱 십 퍼센트를 딱 챙기는 그런 매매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숙대마을 천만 원 했으면 이백이요, 삼천만 원 했으면 삼백만 원 아닙니까? 그죠? 그런 게 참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점에 볼 때는 스페코는 정말 편안하게, 어, 우리가 한일단조의 흐름을 보면서 편안하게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너스 수익으로 오늘 스페코가 한일단조, 어, 반찬을 겉들여준 그런 매매였다고 봐요. 스페코는 오늘 좋은 친구였습니다. 이런 매매도 잘 기억해야 되겠죠.
자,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사문지트 풀팀이 진행했던 아침 시초가 공략 종목이네요. 시가 공략 종목이죠. 음, 나름대로 모습은 좋았습니다. 어, 근데 제 생각에서 조금 아쉬웠어요. 오늘 시가가 오 퍼센트대 출발해가지고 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한 팔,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왔다는 소리거든요. 나왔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십 퍼센트 딱 완화만 걸려줬으면 한 번 더 타이밍을 딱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였거든요. 나름대로 뭐, 어, 코골이도 오늘 하나 있, 있었지 않았습니까? 요즘에 재료가 없는 시장에 그래도 나름대로 코골이도 하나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참 상당히 좀, 어, 기대감은 조금은 있었는데, 아, 시장은 요즘 분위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더 이상 끌고 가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침에 땡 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불과 한 뭐 몇 분 걸리지 않았지 않습니까? 어, 뭐 한 오 분 안쪽에 끝났으니까 뭐 그 정도면 한 오 분도 안 걸렸죠. 한 이 분 됐나요? 나쁜 수익은 아니죠. 짧게 굵게. 그래서 밥값은 주었으니까 오늘 시초가 공략을 성공을 했다는 그 점으로서는 아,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보면 좀 신규주에 조금 나름대로 조금 미련을 가지고 있었는데 역시, 어, 조금 분위기를 따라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인스피언도 나름대로 좀 기대감은 있었는데 아침에 조금 상승을 해줬지만은 기대감처럼 수급이 따라와 주지 못하니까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어, 급락이 일어나 버리죠. 요즘 시장 분위기가 딱 이렇거든요. 아니다 싶으면 집어 던져버린단 말이죠. 어, 모바일로 매매를 하는, 어, 세대수가 자꾸 늘어남으로 해서 에이치티에스는 그래도 이것저것 따져보고 한단 말입니다. 따져보고 하는데 모바일로 매매를 하다 보면 이런 자세한 것을 보지 못하니까 그때그때의 느낌으로 매매를 하니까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죠. 아니다 싶으면 집어 던져버리니까 요즘 추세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꾸준하게 우리는 추적을 했지 않습니까? 추적을 해가지고 우리들은 만 사천 원 기준가로 지금 계속 대응을 했는데 뭐 파동을 주기는 줬어요. 어, 줬습니다만 크게는 주지 못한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 어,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밖에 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이 좀 아쉬운 게 차라리 이날 이렇게 한번 눌러줄 때 이게 한 번 더, 더 세게 눌러줬으면, 좀 큰 폭으로 더 눌러줬으면 차라리 그 반등세가 더 컸을 텐데 하는 좀 그런 아쉬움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뒤에 반등이 일어나더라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버렸죠. 일찍 내려와서 일찍 올라가야 되는데 뭐 열한 시 넘어서 반등을 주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힘이 딸리죠. 그래서 인스피언은 그런 점이 좀 아쉬웠지만은 그래도 뭐 끝까지 잘 추적을 해서 그래도 밥값을 챙긴 종목이라 그렇게 마음을 달래봅니다.
트레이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동영상이든 아래에 보시면 멤버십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멤버십 창이 뜨는데요. 거기서 소대한 프로젝트 이 등급으로 신청을 하시면 매일 라이브 방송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에 참여를 못하는 직장인들이나 이러신 분들은 메신저나 이런 것으로 다시 진행을 가능합니다. 여기 아래 더보기란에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창이 뜨니까 거기 오셔서 전화번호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되고 여기 채팅창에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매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어, 전체적인 수익률 한 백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만 어, 상종목에서 수익이 많이 나왔죠. 와이지 플러스가 육십 퍼센트, 한일단조가 한 사십 퍼센트 나왔으니까, 아, 한일단조는, 어, 오늘 상수익은 거의 없었네요. 어, 맞습니다. 전부 다 와이지 플러스도 사실은 데이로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그러고 보니까 메디콕스 하나 상종목으로 가져왔는데 메디콕스는 오늘 뭐, 어, 아직 시가 자체가 없었죠. 어, 그냥 그대로 마무리가 돼버렸는데 오늘은 상종목 하나도 없이 전부 다 데이로만 수익을 냈네요. 음, 그렇군요. 와이지 플러스도 전일부터 가져와서 데이로 가져온 종목이고, 한일단조 역시도 전일, 전일에서, 어, 우리가 상매매가 아니고 데이로 진입을 해서, 어, 상가까지 보유를 해서 넘어온 종목이니까 장매매는 아니군요. 아, 그런 거로 보면 순수하게 데이 수, 수익으로 이틀 만에 그 전체적으로 다 합쳐서 백팔십 퍼센트면 그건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그죠? 음, 물론 뭐 사람마다, 어, 다 자기 배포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큰 수익을 주는 종목도, 어, 주는 종목도 좀 적게 먹을 수도 있고, 음, 상수익은 와이지 플러스가 상수익이 되겠군요. 아, 와이지 플러스가 육십 퍼센트 상수익이. 어, 그래도 한 백이십 퍼센트 되겠네, 데이 수익이. 자기 배포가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좀 끌고 가서 먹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끊어 먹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어, 끊어 먹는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이것은 정답은 없어요. 왜냐하면 아주, 아주 소심한 사람한테 이것은 꼭 끌고 가, 가라 이렇게 하면 정말 사람이 막 이렇게 손이 떨려요. 손이 떨리고 막 그래서 끌고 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러면 뭐 돈 벌려고 하다가 병든단 말이죠. 자기의 뭐 성격에 맞게끔 하는 게 좋은데 그래도 조금 트레이딩 실력이 늘어나려면 조금 자기 자신을 억제를 하고 약간, 어, 고수들이 하는 형태를 자꾸 따라가려고 추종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자꾸 하셔야 해요. 그래야 어, 초보자 시절에는 이렇게 탁탁 끊어먹는 매매를 자꾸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뭐 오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뒤도 돌아보지 챙겨라. 그리고 또 기다리고 있다가 또 진입, 청산, 멈춤, 또 기다리고 또 진입. 이게 이제 초보자들이 딱 하는 패턴이, 어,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이 패턴은 중급자들도 하는 패턴이에요. 뭐 중급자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뭐 한 종목, 뭐 열 종목씩 돌리고 스무 종목씩 돌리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대의 몇 종목 안에서 진입, 청산, 멈춤, 또 종목 찾고 진입, 청산, 멈춤, 또 종목 찾고 이런 식으로 계속 그것을 돌리는 거예요. 그것을, 어, 아직 스킬이 안 되시는 분들은 종목 수를 한두 종목이나 이렇게 돌리는 게 좋단 말이에요. 제 말도 충분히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야 이게 제어가 된단 말이죠. 약간 이제 경력자들은 그래도 뭐 두세 종목에서 한 세 종목, 네 종목에서 돌리면서 한 종목 더 격가지를 놓고, 그리고 이놈 죽으면 또 이놈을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경력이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두 종목을 돌리는 연습을 자꾸 함으로 해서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 한 종목이 더 늘어나고 탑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또 그 다음에 또 탑이 늘어나고 이렇게 되면 또, 아, 내가 지금 수준에서는 두 종목밖에 돌리지 못하겠구나. 음, 완전 지금 수준에서는 세 종목 정도는 돌릴 수 있겠네. 네, 이렇게 점차 점차 늘어난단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돈을 막 찢어 발겨가지고 짜잘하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 항시 자기 자금 계획을 가지고 잘 하셔야 해요. 항시 비중을 실어야 됩니다. 오천만 원 있는데 뭐 오백만 원씩 열 종목을 한다. 그런 얼토당토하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금을 잘 잡고 자금 계획에 맞는 트레이딩이 참 중요하다. 그래서 꼭 잊지 않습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고요. 어, 이 각본 없는 드라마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또 드라마에서 같이 춤추고 웃고 울고 하지 않습니까? 어, 내일은 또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이게 맞춰서 또 한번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합시다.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트레이딩 히스토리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